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하나님은 풍부하신 분입니다. 사랑이 풍성하고 또 은혜가 넘치며 지혜와 권능과 영광이 충만하신 분입니다. 이 온 우주에 가득 찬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 아닙니까? 그런데 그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넉넉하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는 넉넉함보다는 모자람이 더 많습니다. 항상 부족함을 느끼며 사는 것이 인생입니다. 인류가 부족함을 느끼지 않고 살았던 때가 있습니다. 바로 에덴 동산이죠. 그곳에는 부족함도 모자람도 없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필요한 것은 손을 뻗으면 닿을 곳에 전부 풍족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범죄하는 그 순간부터 허전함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나뭇잎을 꺾어 옷을 만들어 입고 땀을 흘리며 노동을 해야 생존할 수 있는, 내가 채우지 않으면 안 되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궁핍한 삶을 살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이 말이 무슨 의미의 말입니까? 역설적으로 복음에 목숨을 걸었던 바울에게도 궁핍함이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일어난 사명자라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어떤 루트를 통해서라도 풍성한 자원을 보장해 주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까? 그런데 바울은 늘 궁핍했고 늘 모자랐습니다. 모든 것이 풍성했다면 복음을 더 잘 전해줄 수도 있었는데 그는 늘 궁핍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궁핍함에 내버려 두셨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먼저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사람의 심성이란 세상에 의지할 것이 있으면 절대로 그 세상 줄을 놓지 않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의 줄을 끊어버리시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줄을 붙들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세상 줄이 끊어져야 하늘 줄을 붙들게 됩니다. 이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우상을 세워놓고 그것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은 다 죽이겠다고 선포했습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겁에 질려서 엎드려 절했지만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킨 사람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 콘스탄티누스는 이 사람들을 다 잡아다게 옥에 가두고 신앙을 가졌으면서도 절한 사람들을 기특하다 하여 일하는 자리에서 승진을 시켜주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에 대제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자기가 섬기는 신에 대한 신앙을 저버리는 사람은 언젠가 자신을 배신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신앙을 지켰던 사람들을 옥에서 풀어내어 승진을 시키고 우상에 전한 사람들은 죽음을 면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세상 줄을 끊으면 곧 죽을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을 의지하던 손을 놓는 순간 내 몸이 허공에만 허공에서 곤두박질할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내가 의지해야 할 든든한 줄을 내 허리에 감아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순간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궁핍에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자족하기를 배웠다는 말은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비결을 배웠다라는 말입니다. 이 비결을 배운 사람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상관없이 늘 만족감을 유지합니다. 늘 만족한 사람은 늘 기쁨이 넘칩니다. 늘 기쁨이 넘치는 사람은 늘 행복합니다. 바울은 이 오묘한 비결을 믿음으로 터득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이 절에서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고백합니다. 이처럼 이렇게 바울처럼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믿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한다는 것은 부족함을 느끼는 것을 주님의 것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비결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도 옷이 찢기고 다 매를 맞고 또 손과 발이 착고에 채워졌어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기쁨을 잃지 않았습니다. 옷이 찢어져서 부끄러운 그 수치심에 벌거벗겨지시고 사람들 앞에 높이 달리셨던 주님의 수치를 채웠더니 전혀 부끄럽지 않은 것입니다. 많은 매를 맞아서 온몸이 성한 데가 없고 통증이 심하지만 참을 수 없는 내 고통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고통을 채워 넣었더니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는 고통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 감옥 한가운데서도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러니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실라와 함께 소리를 노두어 찬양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이 믿음이 결국 주님의 능력으로 하여금 역사하시게 했습니다. 옥토가 흔들리고 지진이 나더니 옥문이 열리고 손발에 착고가 벗어지며 자유의 몸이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사람은 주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궁핍하다는 말과 족하다는 말은 어울리는 말이 아닙니다. 궁핍하면 만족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서는 궁핍과 만족이 찰떡궁합입니다. 궁핍에서 만족을 배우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궁핍하십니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비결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족하다라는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삶 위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